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FATF의 권고에 따라 우리나라는 지난 3월 25일부터 가상자산 트래블룰을 시행하며 가상자산 전송 시 송금인 정보가 의무화되는 등의 자금세탁 방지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금융중개기관 없이 블록체인 네트워크상에서 금융서비스를 구현하는 탈중앙화 금융의 규모가 확대되면서 탈중앙화 금융 플랫폼의 익명성을 활용한 자금 세탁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물론 전체 가상자산 시장에서의 자금 세탁 의심 거래는 아직 초기 단계지만 탈중앙화 금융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최근 자금 세탁 의심 자금의 탈중앙화 금융 플랫폼 유입액이 급증하는 점 등을 감안하면 이에 대한 적절한 방지 대책을 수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탈중앙화 금융의 특성상 플랫폼의 고객 신원 확인 및 자금 세탁 방지 의무를 직접 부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상자산 사업자는 스스로 탈중앙화 금융 플랫폼의 위험도를 평가하고 해당 위험을 경감시키기 위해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요. 당국은 이러한 조치가 적절히 취해지고 있는지 면밀히 모니터링하여 무분별한 자금 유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록체인 분석 기술 등을 활용한 자금 세탁 의심거래 추적 인프라를 확충하고 플랫폼 사용자 커뮤니티에 대한 홍보 활동을 통해 자율적인 신원 확인 장치 도입을 장려하는 등의 노력으로 규제 사각지대에 놓이는 플랫폼이 없도록 예방해야 합니다.
탈중앙화 금융은 낮은 거래 비용, 높은 확장성 등의 강점이 있지만 다양한 기술적, 법적 해결 과제 또한 안고 있습니다. 향후 탈중앙화 금융의 보급이 확대될 경우 발생 가능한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 국제적인 제도 정비 노력이 가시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관련 논의에 적극 참여하는 한편 합의 내용을 바탕으로 국내 제도를 재정비하여 탈중앙화 금융시장에 대한 대응을 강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